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그리고 그래서 한번 섞어줍니다. 자, 이게 밀가루 이고요. 전분가루 이, 소금. 이 보겠습니다. 전분에 묻혀낸 표고를 막 뭉태기로 넣지 말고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세요. 자, 건져내고요. 어? 온갖 육류로 하실 텐데요. 절집에서는 표고버섯을 갖고 탕수이라는 것을 해먹어요. 탕수이자가 버섯 이자로 해서 육류가 아니고 표고버섯을 하기 때문에 버섯 갖고 하기 때문에 이라고 붙입니다. 어떻게 모양을 써시냐면 세 가지 모양으로 세모를 썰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Mm-hmm.
음?
Make it three piece.
Yeah.
오케이. 오케이. 자, 이번에는 고추를 썰어 볼 건데요. 앞에 자르고, 자, 이건 안 써요. 자, 한번 썰어 볼까요? 이렇게 자른 표고버섯을 볼에 넣으시고요. 전분가루로 한번 묻혀주셔야 돼요. 그래야 여기 좀 튀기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넣으시고, 소금 넣으시고, 후춧가루 넣으시고, 그래서 한번 섞어줍니다. 됐어요. 여기에 오미자청을 넣어주십니다. 오미자청과 전분가루만 들어가면 소스가 됩니다. 왜냐하면 오미자청에 설탕과 묻은 이렇게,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따로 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소스를 하실 땐 센 불에서 하시면 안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 소스도 약불에서 천천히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소스 끝입니다. 어, 밀가루 일에 전분가루 이를 해서 튀김가루를 만들 겁니다. 자, 이게 밀가루 이고요. 전분가루 이, 소금.
여기도 후추 넣어주시고요. 이 반죽을 만드실 때 약간의 들기름 모든 재료가 같이 혼합이 되면서 중성화가 되면서 더 고르게 맛이 배어 배가가 되죠. 자, 이제 물을 넣어보겠습니다. 이제 반죽을 저어가면서 농도를 좀 봐주셔야 돼요. 보겠습니다. 전분에 묻혀낸 표고를, 표고버섯을 넣어줍니다. 막 뭉태기를 넣지 말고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세요. 이거 어떻게 이쪽으로. 자, 건져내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소끔 식힌 후에 튀김을 한 번 더 튀겨주셔야 돼요. 두 번째 튀기실 때는 불의 온도를 완전히 높여서 튀김점 온도가 높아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건져냅니다. 이렇게 해서 어땠어요? 아,
It was it was a lot of fun. I try. What is a lot of fun? 즐거웠어요?
네, 저도 즐거웠어요.
네, 네.
미투. 다음에 기회 되면 또 만나서 한번 해봐요.
아우, 네, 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여름 음식으로 한번 마련해 봤는데요. 냉장고 안에 있는 감자 꺼내서 옹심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어, 색다른 맛을 느끼실 겁니다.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네. 네.